자, YBM 시사 박준언 1과 분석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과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고등학교 생활을 시작을 하면서, <clears throat> 이제 새로운 그 마음가짐으로 임하게 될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도움을 주고자, 꿈을 가지고, 이제 뭐 그 꿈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세를 취해야 될지에 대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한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을 갖고 그것을 성취하자라는 그런 이야기를 처음에 일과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림에서 이 제목에서 보이는 것처럼요. Dream big and achieve your goals. 자, 꿈을 크게 꾸시고 그리고 당신의 목표를 성취하세요. 이렇게 나왔죠. 명령문의 형태로 나왔습니다. 자, 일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You are 17 years old. 너는 17살이에요. A wonderful age. 멋진 나이지요. 라고 나왔고요. Like all young people. Like는 전치사죠. 뭐뭐처럼이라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뭐처럼, 전치사구가 맨 처음에 나오면, 그렇죠? 부사구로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전치사 다음에 나온 명사가 플러스 명사가 young people입니다. 그래서 명사가 여기 나왔죠. 그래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젊은 사람들처럼 전치사구 나왔죠? 끊어주시고요. You are full of hope and expectations. 주어가 입니다. 동사가 에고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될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be full of라는 숙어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be full of 플러스 명사가 나오죠. 그래서 뭐뭐로 가득 명사로 가득 차다. 차다라는 뜻이고요. 이것과 똑같이 쓸 수 있는 게 be 동사하고 filled, filled 다음에 with를 쓸 수 있겠죠. with 플러스 명사 이렇게 be filled with와 be full of는 똑같은 뜻입니다. 자, 당신은요 무엇으로 가득 차 있냐면, 그러니까 이 숙어 표현이 나오면 하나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당신은 동사를 이렇게 보시면 되고, 희망과 그리고 expectations, 기대감들로 가득 차 있어요. 얘가 맨 마지막에 전치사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것이 플러스 명사가 두 개가 hope와 그 다음에 expectation 두 개가 연결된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법상으로 판단하시려면요, 주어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full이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주격보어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나머지를 수식해주는 그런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요, 당신은 희망과 그리고 기대감들로 가득 차 있어요. Expectation, expect가 이제 기대하다는 뜻이죠. 거기다가 expect에다가 tion 붙여가지고요, 명사 형태로 만드는 거죠. 대부분 tion이 붙으면 tion이라는 발음이 되고 명사 형태가 됩니다. At this important time in your life, 전치사 플러스 명사 또 나왔고요. 이 전치사 다음에 나온 명사가 time이겠죠. 그래서 이러한 중요한 시기에, 어디에서? 당신의 인생에서 이러한 중요한 시기에 라는 전치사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주어가 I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tell입니다. Tell인데 여기서 우리가 좀 눈여겨보셔야 될 건 would like to는 조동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would like to는 want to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want가 이제 원래는 to 부정사를 목적어를 끌고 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똑같이 쓰시죠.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끌고 온 동사가 이 주어 다음에 나온 동사일 때는 이 뒤에 나온 to 부정사의 그 동사에 그 핵심적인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우리는 얘를 동사로 보시는 겁니다. Tell을. 그래서 tell 다음에 someone 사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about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뭐 누군가에게 무엇 뭐에 관해서 이야기하다라고 씁니다. 그래서 tell이 tell 다음에 someone 플러스 사람 사람 사람이 나오죠. 플러스 about 플러스 명사가 나오겠죠. 얘는 전치사기 때문에 그렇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얘는 사람에게 무엇에 대해서 명사에 대해 이야기하다, 이야기하다 또 말하다도 괜찮고요. 이렇게 이런 형태로 쓰입니다. 물론 tell이 주로 사형식 동사로 쓰여서 tell 사람 그 다음에 io do 해갖고 사람에게 뭐뭇을 이야기해주다 이렇게 괜찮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보면은요, 사람이 이제 그 얘도 사람도 나왔고 얘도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았나 싶네요. 그래서 tell you people, 너에게 사람을 이야기해 줄 거야. 뭐뭇을 이야기해 줄 것보다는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거가 훨씬 낫죠. 그래서 당신에게 여기 동사가 나왔고요. 목적어가 나왔고 about 무엇에 대해서 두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거야 이렇게 나왔죠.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가 이제 two people입니다. 플러스 명사가 얘입니다. 그리고 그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가 절이 나왔죠. 얘는 이제 관계대명사절로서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절, 그죠? 형용사의 확장 형태인 형용사 절이 돼 있고 그 형용사 절이 바로 뭐냐면 관계대명사절입니다. 관계대명사절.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로 쓸 수 있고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주어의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뒤에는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목적어로 their dreams라는 목적어가 나오네요. 자, 그들의 꿈들을 실현시킨 그 사람들, 두 사람에 관해서 너에게 나는 얘기해주고 싶어. would like는 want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동사는요, realize입니다. realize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realize가 깨닫다, 이런 뜻입니다. 깨닫다 또는 인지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realize는 동사로, 그렇죠? 동사로 첫 번째로 1번 깨닫다, 아, 인지하다, 그렇죠? 깨닫다, 깨닫다 또는 인지하다, 인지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두 번째 동사는 두 번째 1번, 그 다음에 2번, 1번과 2번이 있는데 2번은 실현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실현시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실현시키다라고 쓸 때는요, 유사한 단어가 뭐 성취하다도 괜찮겠죠. 여기서는 꿈에서 관련된 얘기니까. 그래서 achieve라든가 accomplish라는 단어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achieve, 그 다음에 accomplish Accomplish. 그리고 또 뭐 fulfill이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Fulfill입니다. Fulfill은 full이 가득이라는 뜻이 아닙니까? Fulfill 가득 채우다. 그러니까 뭔가를 완전히 채워버리다. 그래서 이 fulfill이 원래는 채우다 보다는 이제 뭔가를 실현시키다, 만족시키다 이런 뜻을 씁니다. 그래서 실현시키다 이렇게 의미를 쓰인다는 거. 자, 역시 그들의 꿈들을 실현시켰던 두 사람에 관해서 난 너에게 얘기해주고 싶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지문에서는요, 이렇게 그 두 사람에 대해서, 그 꿈을 실현한 두 사람에 대해서 내가 얘기해줄게라는 서론 도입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에 이 뒷부분에 존 고다드라는 사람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우리나라의 발레리나인 강수지라는 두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이 그림에 나왔던 이 사람이요. 존 고다드라는 사람입니다. 그 자신이 어렸을 때 적어놓은 목록에 적어놓은 꿈들을 실현시켰던 그런 대표적인 인물로 그 미국의 라이프라는 잡지, 유명한 잡지에 소개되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자, 이런 사람에 대해서 이제 이 다음 부분부터 이제 이야기를 진행을 해 나가겠죠. 자, 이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는요, 여러분들 뭐 크게 알아둘 필요는 많이 없을 것 같고, 그냥 이 realized가 무슨 뜻, 이렇게 실현시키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realize를 이 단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이거든요. 그래서 뭐 achieve라든가 accomplish, fulfill이라는 단어도 쓸 수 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실현시켰던이라는 과거 동사 쓰였죠. 그래서 과거 동사 형태 이 부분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실현시켰던 사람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시제가 약간 뒤로 그 과거 동사 썼다는 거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슬라이드는요, 여기까지 진행할게요.